네, 박수 나와야겠죠? 자, 여기다가 후 한번 불어볼까요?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술사 지혜준입니다. 고맙습니다. 이 마술사 아저씨가요, 마술 선생님이 올해 마술한 지가 15년 정도 됐습니다. 되게 오래됐죠. 그러면서 정말 많은 관객들을 만나왔는데요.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뜨거운 박수, 네, 많이 받아봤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다른 관객들과 차별되게 더 뜨거운 박수가 필요하거든요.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마술사 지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 박수 소리 있어야 이 마술 공연이 가능한데요. 참 신기한 건요, 사람들은 이 두 눈으로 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보여드려야 이때 박수가 나오더라고요. 네. 제가 뭐라 그랬죠? 다시 한번 신호주게 되면 경가자의 위치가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는, 네, 놀라운 마술입니다.
근데요, 이 마술을 하게 되면 꼭 이 통 안을 의심하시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이 통 안에 아무것도 들어있지가, 네, 당연히 않겠죠? 네. 아, 술이 한 병 더 나타나는 마술이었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그럼 제가 이 병을 빼놓고도 여러분 눈앞에서 이 병과 잔의 위치가 순간 이동한다면 정말 마법 같은 일이겠죠? 네, 다음 마술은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어떻게 신기하게 봤나요? 네, 국가대표 마술사입니다. 아, 여러분 혹시 마술사에도 국가대표 있는 거 아셨나요? 아셨어요? 맞아요. 여기 전국대회를 거쳐서 국제대회에 나가서 거기서 수상을 하게 되면 아시아 챔피언십에 갈 수 있고요. 아시아 챔피언십에서 또 수상을 하게 되면 세계 마술 올림픽을 갈 수 있는 출전권이 부여가 되는데요. 제가 2018년도에 한국 국가대표 마술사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제 자랑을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이 국가대표 마술사가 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노력들이 필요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제가 가장 노력이 많이 담긴 마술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어떤 마술이냐면 여기 카드 마술입니다. 카드 마술 한 번쯤 본 적 있으시죠? 이 카드 마술 같은 경우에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장치나 어떤 마술 도구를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오로지 마술사의 이 손기술에 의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굉장히 어려운 마술 중에 하나입니다. 반응이 좋은 날에는요, 제가 이것만 해도 박수를 쳐주시고 그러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강요한 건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처음부터 방금 보여드린 이 기술을 잘하는 건 아니었어요. 처음에 방금 보여드린 이 카드를 튕기는 기술을 보여주면 이 카드가 손 안에 있어야 되는데 전부 다 땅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연습할 때는 카드가 떨어질까봐 카드를 이렇게 배에 붙여서 연습을 했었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이렇게 연습할 때는요, 아무도 관심을 안 가졌어요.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기술로 정말 놀라움을 선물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연습했습니다. 학교 갈 때도 펜과 노트를 가지고 가는 대신 제 손에는 이 카드가 쥐어져 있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한 한 달쯤 연습했을까요? 카드를 이렇게 배에서도 떼고 방금 그 기술을 가능하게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처럼 조금씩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했는데요. 두 달, 아니 세 달쯤 연습했습니다. 매일매일 연습하니까요. 그 연습한 시기와 카드의 높이는 같이 비례하게 됐어요. 한 3개월쯤 하니까 이 정도 높이 됐던 것 같아요. 이렇게요. 네, 이때쯤 되니까 박수 쳐주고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laughs> 한 6개월쯤 되니까요. 이 정도 높이가 되고요. 그때부터 뭐 박수와 함성도 같이 쳐주고 그랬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자, 네, 이렇게 말이죠. 아, 네. 지금은 국가대표 마술사잖아요. 그죠? 지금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모르시죠? 지금은요, 슬로우 모션으로 가능합니다. 여러분, 슬로우 모션으로 못 보셨죠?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아니 세계에서 저밖에 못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진짜 연습 많이 했어요. 아, 떨려. 이거 진짜 실수할 수도 있는 거라. 아, 싫어요. 네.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요. 하나, 둘, 셋을 외쳐줘야 돼요. 알겠죠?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고! 와. 와.
<laughs> 네, 맞아요. 이 카드는 사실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하나하나 만든 카드입니다. 이걸로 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노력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laughs> 너무 편했어요. 그런데요, 제가 처음에 이걸 기술을 보여드렸을 때 다들 신기해하셨지만 제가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카드 하나하나 붙여서 보여드리고 나서부터는 여러분들 반응처럼 좀 뭔가 실망하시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연습을 시작했어요. 처음부터 다시 연습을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아까와 같은 노력을 다시 매일매일 한 결과 이렇게 일반 카드로도요, 네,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요, 이번 마술은 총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저희 노력이 담긴 이 두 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보여드린 이 일반 카드. 세 번째 한 가지 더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이 또 필요해요. 네, 여러분 손 이렇게 앞으로 펼쳐볼까요? 네, 여러분의 두 손을 저를 향해서 따뜻하게 박수로 다음 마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방금 보여드린 카드 마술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매일매일 연습실에 갔는데요. 여러분들께 카드 마술을 보여드리는 시간보다 이 땅에 떨어져 있는 카드를 줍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정말 수천 번은 주었던 것 같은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의 노력에 대해서 박수로 답해주셔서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그때 그 신기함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 봤던 그때 신기함을 여러분들께 좀 선물해드릴까 하는데요. 어떤 마술이었냐면 바로 이 카드 마술이었습니다. 카드 좀 크죠? 그때도 관객들이 한 100명쯤 되었던 것 같아요. 이런 중극장 정도 되는 공연장이었었는데 아빠 손을 잡고 공연을 보러 갔었습니다. 그리고 맨 앞자리에 앉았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니다. 두 번째 줄에 앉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마술사가 저에게 이렇게 다가와서는 저에게 카드를 쥐어줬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으라고 했어요. 그 마술사가 저에게 얘기하기를 카드는 총 카드 52장 중에서 한 장의 카드만이 뒤집혀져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혹시 어떤 카드가 뒤집혀져 있는지 알겠어요? 모르겠죠. 여러분 모두도 어떤 카드가 뒤집혀져 있는지 모를 거예요. 저도 몰랐으니까요. 근데 그 마술사가 저에게 얘기하기를 그 뒤집어져 있는 카드는 오늘 여러분들의 상상에 의해서 완성될 거라고 했습니다. 자, 혹시 우리 예쁜 체크무늬 입은 마스크를 쓰고 있는 맞아요. 카드 한 장이 뒤집어져 있는데 빨간색과 검정색 중에서 어떤 색깔 카드가 뒤집혀져 있을 것 같나요? 빨간색이요? 빨간색 맞나요? 네, 빨간색이 뒤집혀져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저도 어린 시절에 빨간 색깔 카드가 뒤집혀져 있을 것 같다고 했던 기억이 나곤 합니다. 그 마술은 말이 이어나가서 빨간 색깔에는 하트와 다이아몬드가 있다고 했어요.
혹시 하트와 다이아몬드 중에서 어떤 모양의 카드가 뒤집혀져 있을 것 같나요? 하트요? 큰 소리로 말해주겠어요? 하트. 근데 그 마술사는 한번 바꿀 기회를 준다고 했어요. 하트. 좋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에 하트가 뒤집혀져 있을 것 같다고 했던 기억이 나곤 하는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모양이 아니라 그 모양을 이루고 있는 숫자라고 했습니다. 그 숫자는 저에게 물어봤어요. 카드는 다양한 숫자가 있는데 어떤 숫자의 카드가, 어떤 하트의 카드가 뒤집혀져 있을 것 같나요? 큰 소리로 얘기해 주시겠어요? 3이요? 큰 소리로 얘기해 주시겠어요? 3. 아, 그 마술사는 역시나 바꿀 기회를 준다고 했어요. 안 바꿔도 됩니다. 3 좋나요? 고맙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에 3 하트가 뒤집혀져 있을 것 같다라고 했던 기억이 나곤 하는데요. 그 마술사는 저의 카드를 그대로 받아서 무대 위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마술사는 저의 카드를 열어보게 했어요. 카드를 열어보니까요, 카드는 전부 다 이렇게 앞면으로 되어 있었고요. 단 한 장만의 카드만이 뒤집혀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카드를 보고 저는 그 순간을 정말 잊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나 환상적이었거든요. 다시 한번 오늘 여러분들 좋은 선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3 하트 카드입니다. 제가 이렇게 처음 봤던 이게 설레게 했던 마술이었고요. 다음 마술은요, 오늘 여러분들을 좀 더 신기함을 줄 아주 놀라운 또 마술사 한 분을 모셔왔는데요. 엄청납니다. 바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술사 주호영 마술사를 뜨거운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멋진 마술을 보여줄 마술사 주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갑니다. 자, 신나게 입니다. 다시 박수! 다시. 계시죠? 오, 좋아요. 박수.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s swing and jingle bells ring. Snowing and blowing up bushels of fun. Now the jingle hop has begun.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 time, jingle bell time. Dancing and prancing in Jingle Bell Square. In the frosty air. Jingle bell time is a swell time to go gliding in the one-horse sleigh. Giddy up, jingle horse, pick up your feet, jingle around the clock. Mix and a mingle in the jingling feet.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rock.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에는 코로나가 빨리 끝나기를 바라면서 세계 모두가 다들 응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 풍선 마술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다시 한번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무시하려고 하지 말아요. 그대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 나를 보고 우는 늑대 울음소리는 얼마나 우는 건지 알아요. 그 한적 깊은 산속 숨소리와 바람의 빛깔이 뭔지 알아요. 바람의 아름다운 저 빛깔이 얼마나 크게 될지 나무를 베면 알 수가 없죠. 서로 다른 피부색을 가졌다 해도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죠. 바람이 보여주는 빛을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눈이.
다시 한번 주호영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까지. 여러분들 즐겁게 보셨어요? 네, 마술 공연 끝날 때마다 제가 항상 물어보는 말이 즐겁게 보셨어요? 를 물어봅니다. 왜 그러냐면요, 저희의 직업은 이 마술로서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는 직업이기 때문인데요. 이제 저희가 준비한 마술이 이제 마지막 마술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즐겁게 봐주시고요. 네, 마술 공연이 끝난 뒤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마술을 즐겁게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또 좀 이따 뵙겠습니다. 마지막 마술 오늘의 마지막 마술은 좀 따뜻한 박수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살짝 잡아주고요. 반대쪽도 잡아볼게요. 자, 이곳에다가 순수한 마음을 갖고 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순수한 마음으로 후 한번 불어보겠어요? 자, 천천히 준비해요.